제가 리뷰를 하면서 상석에 탈 일이 거의 없는데요. 오늘 차는 한번 타봐야겠습니다. 각 브랜드마다 최고 많이 판매된 플래그십 세단들을 모아놓고 선호도 조사를 했을 때 당당히 일 위를 한 차량이 있습니다. 열 명 모아놓고 여덟 명 이상은 타보고 싶다고 할 만한 벤츠의 S클래스 바로 한번 만나보러 가시죠. 벤츠의 S클래스 사백 long body 포매틱 등급의 차량으로 가지고 나오게 되었습니다. 정말로 단점이 하나도 없는 차량입니다. 옵션, 연비, 디자인, 게다가 성능과 내구성까지 너무나도 좋은 차량인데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 에스 삼오공도 아니고 에스 오백 마이바흐도 아닌 사백 엘 long body의 차량인데요. 삼천 씨씨의 휘발유 차량이기 때문에 잔고장 걱정도 어느 정도 줄어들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오백 엘, 뭐 마이바흐보다 이렇게 삼천 씨씨의 차량을 타시는 게 세금적인 측면에서도 절약을 하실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일단 오늘 준비한 이 S클래스의 색상은 무슨 소피스토 그레이? 무슨 그레이, G 색깔인데요. 이게 다른 차에 들어가면 솔직히 짜쳐 보일 수도 있는데 이 S클래스의 이 색상을 입혀놓으니까 정말 분위기 있고 뭔가 좀 더 묵직해 보이는 느낌을 받아볼 수 있는 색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더블유 이이이 모델이다 보니까 앞에 보이시는 이 방패형 그릴이 정말로 이 차의 품격을 한층 더 올려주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고, 이 삼각대, 벤츠만의 삼각대가 위로 솟아져 있기 때문에 요것만 봐도 아, 저거는 신차가가 일억이 훌쩍 넘었었던 고가의 차량이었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끔 하는 차량이네요. 차가 다 안 나오죠? 차가 겁나게 길어갖고 다 나오질 않습니다. 너 멀리 가면은 제 얼굴이 안 나오니까 또 그것도 하자고. 아무튼 뭐 예, 잡소리였고요. 이 S클래스 long body의 모델이기 때문에 전장의 길이가 오 미터 이십 센티미터입니다. 뭐 제가 한 세 명은 누워야지 요 차의 길이가 될 것 같은데요. 일단은 그만큼 넓기 때문에, 아, 길기 때문에 같이 주행하시는 분들도 정말로 여유로운 공간성을 느껴보실 만한 차량이고요. 옵션은 뭐 말할 필요 없겠죠. 측면부에도 갖가지 옵션이 많은데 일단 에어 서스펜션 준비가 되어져 있고 ghost closing door, 게다가 keyless고 후측방 감지 센서까지 갖가지 옵션들이 다 있는 차량이네요. 자, 후면부 자체도 정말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져 있는 모습과 함께 이 대류등 자체가 멀리서 봐도 아, 저거는 S클래스구나 라는 생각이 들 만큼 아주 독보적인, 아주 압도적인 디자인을 자랑하고 있는 녀석이고요. 전 차주분께서 이렇게 에스 오백으로 튜닝을 해 놓으셨습니다. 왜 이딴 짓을 해놨는지는 이해가 가지 않는데 아무튼 에스 오백 아니고 사백이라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전동 트렁크 스무스하게 장착이 잘 되어져 있고, 이 long body의 좀 하자점인 부분이 트렁크 공간이 좀 짧다는 겁니다. 실내 공간을 길게 빼놓기 위해서 트렁크 공간을 살짝 이제 빼놨다는 건데, 그래도 뭐 여유롭다고 말씀드려야 되나? 아무튼 뭐 이것저것 뭐 생활용품들 실으시기에는 불편함 없이 사용하실 만한 그 정도 공간성은 있으니까 그것 또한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까놓고 말해서 시동이 걸린지도 몰랐습니다. 야, 정말 그만큼 잘 만들어 놓은 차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안쪽에 탔을 때 반겨주는 이 브라운 시트와 함께 곳곳에 들어오는 이 ambient light가요, 뭔가 이 차를 내가 탐으로써 나의 나의 뭐 인품, 품격이 좀 많이 올라가는구나, 이런 생각까지 들게끔 하는 그런 고급스러운 실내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위쪽으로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그냥 파노라마 선루프가 아닙니다. 듀얼이기 때문에 뒤쪽 승객도 개방감을 한꺼번에 느껴보실 수 있을 만한 그런 차량이고요. 최고급 소재, 소가죽도 아니고 나파 가죽입니다. 오래도록 사용하실 수 있는 내구성을 지닌 시트이기 때문에 해짐 현상이 전혀 없는 그런 차량이고요. 앞쪽에 보이시는 대시보드 자체에도 ambient light와 함께 와이드 콕핏 모니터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와, 최첨단 차에 올라탔구나, 이런 생각을 들게끔 해주는 품격 있는 그런 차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옵션도 엄청나게 많으니까 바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와 투 채널 블랙박스, 선명한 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 버튼 시동키와 함께 아날로그 시계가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풀 오토 에어컨 기능 부착되어져 있고 키는 당연히 두 벌이 준비가 되어져 있네요. 주행 모드 선택 버튼 기능과 에어서스 기능 부착되어져 있는 차량이고요. 우드와 가죽이 공존하는 아주 아름다운 S클래스만의 핸들을 관리 상태 너무나도 좋고 핸즈프리 버튼과 함께 트립 컨트롤러, 핸들 열선, 전동 핸들, 에이씨씨 cruise control 기능까지 부착되어져 있네요. 일억 육천만 원이라는 신차가다운 반자율 주행과 차선 이탈 기능, 헤드업 디스플레이 버튼 부착되어져 있고요. 오토 라이트 기능과 함께 전자 파킹, 앞좌석 삼 단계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 오토 사이드 미러와 전동 햇빛 가리개까지 부착되어져 있네요. 제가 리뷰를 하면서 상석에 탈 일이 거의 없는데요. 오늘 차는 한번 타봐야겠습니다. 정말로 편안합니다. 이 뒷좌석 전동 시트도 있고요. 이렇게 앞좌석을 이렇게 해놨을 때는 정말로 편안하게, 왜 회장님들이 이 차를 고집하는지 알 법한 사이즈를 보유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렇게 하지 않더라도 long body의 모델이기 때문에 legroom 공간과 헤드룸 공간이 넓단 말이에요. 그래서 뭐 패밀리카로 써먹기에도 좋은 세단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또 이렇게 뒷좌석 듀얼 모니터가 양쪽으로 부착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패밀리카로 썼을 때 뭐 어린 자녀분을 두신 분들 뭐 뒷좌석에다가 뭐 뽀로로 하나 딱 틀어놓고 아무 말도 못하게끔 아주 조용하게끔 해놓을 수 있을 만한 그 정도 옵션까지 가지고 있고요. 뒷좌석에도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가 있기 때문에 추운 겨울 뭐 더운 여름 할 거 없이 시원하고 따뜻하게 지내실 수 있을 만한 차량이네요. 제원 옆으로 뛰어봐드리면 이천십육 년식에 십일만 킬로 무사고 차량으로 가지고 나오게 되었고요. 누유, 누수 한 방울도 없기 때문에 성능 보증 또한 완벽하게 받아보실 수 있는 아주 성능 좋은 녀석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차량 가격 가장 중요하겠죠? 신차가 일억 구천오백만 원, 거기서 일억 이천만 원이 사라져 버렸습니다. 엄청난 금액인데요. 오늘 준비한 가격 삼천구백구십만 원으로 준비를 해봤으니까 위에 있는 번호로 궁금하신 사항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열심히 일하고 성실한 이희진 팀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